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삭의 샘 김이삭 목사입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이십육 장 오 절부터의 말씀인데요. 조금씩 발췌해서 십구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또 광야에 망대를 세우고 물웅덩이를 많이 파고 고원과 평지에 가축을 많이 길렀으며 또 여러 산과 좋은 밭에 농부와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들을 두었으니 농사를 좋아함이었더라. 또 예루살렘에서 재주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고안하게 하여 망대와 성곽 위에 두어 화살과 큰 돌을 쏘고 던지게 하였으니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짐이었더라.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에 여호와의 전 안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아멘. 자, 오늘은 이제 웃시야 왕, 웃시야라고 하는 이제 왕의 이야기로 저희들이 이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왕의 연표를 한번 보게 된다면 이제 저희들이 보게 되면 이제 북쪽의 이스라엘은 왕이 계속 많이 바뀝니다. 근데 이 남유다는요, 왕이 그렇게 자주 바뀌지 않습니다. 그만큼 좀 더 안정적이었다는 얘기겠죠. 저희가 이제, 어, 요아스 아마샤를 봤었고, 오늘은 웃시야 또는 아사랴라고 불리던 이 왕을 보게 됩니다. 꽤 길지요. 어, 통치하는 기간이 상당히 길고, 어, 또 좋은 평가를 많이 받았던 그러한 왕입니다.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이 웃시야 왕이 하나님을 찾아요. 그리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찾느냐 하는 게 참 중요해요. 여러분, 책을 왜 삽니까? 찾는 게 있으니까 그렇지요. 지식을 찾거나 또는 해답을 찾거나. 유튜브를 왜 찾습니까? 거기에서 어떤 해답을 찾고자 또는 궁금한 걸 찾고자 하는 거죠. 이게 곧 자기의 관심이에요.
여러분, 내가 돈을 쓰는 거 내 관심이에요. 자전거를 좋아하는 사람 자전거 좋은 거 삽니다. 왜요? 자전거에 관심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가 무엇을 찾느냐? 여러분은 무엇을 찾으십니까? 내 시간에 제일 먼저 어떤 관심을 가지고 내 시간을 사용합니까? 내 물질을 어디에다가 사용하고 있습니까? 정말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하나님을 찾자 그의 삶이 형통합니다. 어디까지 형통하느냐? 특이하게도 이 사람은요, 이 형통한 과정에서 이러한 모습이 있어요. 하나는 농사입니다. 왕 중에서 이렇게 평가한 왕은 없었던 것 같아요. 농사를 좋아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망대를 세우고 안전을 위해서죠. 그 다음에 웅덩이, 물을 파고 그래서 가축들이 거기서 먹게 해주고 또 좋은 밭에 농부들을 고용합니다. 그렇게 해서 농사를 짓게 합니다. 이게 풍요의 원천이겠죠. 또 거기다가 군사력도 어, 간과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재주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고안하게 하고 무기 개발이지요. 그리고 망대를 세우고 큰 화살과 큰 돌을 쏘는 그런 기계들을 개발하게 합니다. 처음에는 형통하게 하셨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더 나아가서 이 사람의 이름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그의 이름이 널리 퍼지는데 유명해졌다는 거죠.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었다. 자, 강성해집니다. 강하고 성공적인 거죠. 풍성해지는 거죠. 근데 기이한 도우심을 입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지요. 저는 우리에게도 이러한 기이한 도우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살아가는데 또 우리가 사업하고 직장 다니고 또 우리 자녀들과 함께 살아가고 이 모든 과정에 정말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이 없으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하루에 또 이 한 주간에 정말 주님의 기이한 도우심을 사모하고 기다립니다. 자, 여기까지는 너무 좋았어요. 인생의 전반부 너무 잘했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인생의 후반부는요, 잘 못했습니다. 십육 절부터 보면 강성해짐에 참 잘 된 거죠. 인생을 성공적이에요. 그랬더니 교만하여 악을 행하기 시작합니다. 자, 악 중에서 제일 큰 악이 뭐냐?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죠. 어디까지 멸시했느냐? 스스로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갑니다. 성전에 들어갈 자격은 제사장밖에 없었어요. 근데 자기가 들어가서 분향을 스스로 합니다.
선을 넘어간 거죠. 선을 넘었어요. 여러분, 왕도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고 제사장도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똑같은 게 아닙니다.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선을 넘어갑니다. 여러분, 성전에 들어가서 분향하는 거, 이렇게 향을 피우는 거, 그게 뭐 어렵겠습니까? 누구든지 들어가서 향 피울 수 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법을 정하셨어요. 성전에서 향을 피울 수 있는 자는, 이 참 쉬워 보이는 일이지만 이러한 일도 하나님은 선을 정하셨어요. 제사장이 해라. 경건하고 준비되어 있는 그 사람들이 해라라고 했어요. 근데 왕이 강성해지니까 교만해진 거예요. 내가 하면 어때? 라고 하며 선을 넘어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타락하는 많은 일들이요, 선을 넘어가는 거예요. 내 일이 아닌데, 내게 주신 사명이 아닌데 우리가 선을 넘어가요. 교회 안에서도 왜 분란이 일어납니까? 자기에게 주신 그 선을 넘어가요. 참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그러한 모습들입니다. 선을 넘어가서 이 사람이 들어가서 향로를 붙잡고 분향을 합니다. 그걸 막자 화를 냅니다. 그리고 그날 나병이 어, 고칠 수 없는 병이 생겨가지고 나머지 일평생 동안 다른 궁에 따로 만들어진 별궁에서 지내게 되고 왕위도 다시 아들에게 물려주게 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전반부처럼 우리 후반부도 한결같이 믿음 생활한다면, 잘 살아간다면 얼마나 귀한 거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하나님이 주신 기이한 도우심, 얼마나 아름다워요. 기이한 도우심으로 강성해졌는데 오히려 이것이 그에게는 해가 되어서 교만해지고 그리고 선을 넘어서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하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강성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강성해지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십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우리가 강성하든지 안 하든지, 혹시 내가 교만하지 않은지, 혹시 내가 선을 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진 않는지 우리 모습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이 땅에 너무나 선을 넘는 사람이 많습니다. 선을 넘어서 하나님의 일을 어지럽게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시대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내가 또 그러한 선을 넘는 모습 없는지 우리가 돌아보고 어, 봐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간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기이한 도우심의 은혜를 주옵소서. 이 땅에서 강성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러나 강성하지 않더라도 강성했다가 교만하여 타락하기보단 주님 차라리 강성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기 원하고 주님의 마음 알기 원하고 주님이 만들어주신 그 틀 안에서 주님 행복하게 주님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